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뺑골입니다. 네, 어, 오늘은 다름이 아니고 음, 제 유튜브 구독자 천 분 돌파하셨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지금 아, 죄송합니다. 좀 몸이 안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뭐 미리 말씀은 드렸지만 몸이 지금 너무 안 좋아서 제가 병원을 갔다 왔더니 급성 편도염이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중이염까지 걸려가지고 지금 그 안쪽에 있는 중이가 지금 땡땡 부은 데다가 지금 목도 지금 말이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계속 천, 천 분 딱 구독 되시자마자 바로 이제 뭐라도 말씀을 드렸어야 되는데 감사하다고 말씀을 꼭 드렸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점 너무너무 죄송하고요. 어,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어, 게임하는 비제이잖아요. 그래서 다른 건 없고요. 네, 제가 <laughs> 어떻게 뭐 해드릴 수는 없고, 그 뭐지? 또 뭐야, 얼굴을 뭐 공개하라 뭐 이런 말씀들을 하시는데 그 얼굴 공개는 그 자신 있는 분들만 하시는 거죠. <laughs> 저는 얼굴 공개하면 큰일 납니다. 돌 맞아요. 네, 게임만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언젠가는, 언젠가는 제 유튜브가 좀 더 활성화가 되고, 지금은 천, 천 명이잖아요. 지금은 천 명이지만 천 분 구독자가 이렇게 되셨지만 언젠가 이게 또 활성화가 돼서 좀 더 또 알려지고, 그래서 좀 더 구독자분들이 많아지시면 저 이제 저는 또 먹방도 할 거고, 네, 먹방도 할 거고, 또 이런 거 뭐 이제 구독자분들이랑 게임도 많이 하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여러 가지 뭐 또 구독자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시청자분들이랑 함께 또 어디 여행도 한번 갈 수 있는 거고, 저는 앞으로 쭉쭉쭉 뭐 물론 기본적으로 본질적으로는 게임 비제이지만 어, 앞으로 더 많은, 그러니까 정말로 그야말로 이제 티비, 그야말로 개인 방송국 티비가 될 수 있, 있, 있게끔 제가 많은 지금 컨텐츠도 준비 중이고 많은 거를 지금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더 더 지금은 천 분이라서 요러, 요렇게만, 요렇게만 제 재롱잔치 한번 하는 걸로만 이렇게 좀 넘어가야 될 것 같지만, 앞으로 좀 더 활성화가 되고 저도 어쨌든 유튜버로서 아니면 방, 개인 방송 비제이로서 좀 더 윤택해지고 좀 더 수익이 발생한다 그러면 반드시 여러분들한테 돌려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이 뺑골티비를 한번 진행해 볼까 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은 제가 너무 몸이 아파서 제대로, 네, 요즘 좀 쉬고 있죠. 네, 좀 쉬게 될 거라는 거, 네, 요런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요. 네, 어쨌든 공지 겸 이렇게 해서 앞으로 전 이렇게 할 겁니다. 그리고 또 지금 제가 몸이 안 좋아서 지금 이렇게 조금 약간 쉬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린 거 하고요. 그 다음에 제가 또 천 분 이렇게 또 소중한, 또 지금 천 한 삼십 분 정도 넘어간 것 같은데 천삼십 명, 네, 분이라고 그러니까 자꾸 마이크가 씹혀서 지금 안 들어가는 것 같아서 명으로 좀 말씀드릴게요. 네, 한 천삼십 명 정도 저 유튜브 지금 구독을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별 볼 거 없고 <laughs> 볼 거 없고 그렇게 뭐 모르겠어요. 재미있으신지 모르겠는데 앞으로 더 열심히 하고 더 성실하게 몸 관리도 잘해서 네, 하루도 빠짐없이 열심히 열심히 영상 올리도록 그렇게 꼭 노력하겠습니다. 그래서 꼭 이렇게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셔서 항상 너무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방송을 하고 있다고 꼭 말씀드리고 싶고요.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좋은 영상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냥 천 분 축하 기념, 네, 저희 유튜브 구독 천 명 축하 기념 제가 재롱잔치라고 봐주시면 좋겠어요. 제가 노래를 잘하는 것도 아니고, 네, 그냥 뭐 재롱잔치 뭐 특별히 해드릴 건 없고 <laughs> 제가 뭐 춤을 잘 추는 것도 아니고 뭐 이래저래 좀 해볼 만한 게 없어서 또 게임 비제이다 보니까 게임 관련된 행복한 피아니스트, 네, 피아노를 치면서 한번 노래를 한번 재롱삼아 재롱잔치, 왜 그 장기자랑 같은 거 있잖아요. 네, 그래서 너무 감사한 마음에 이렇게 조금이나마 되게 조그만 거지만 좀 준비해봤습니다. 그래서 저희 유튜브 채널에 봄이 왔다는 뜻에서 봄봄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행복한 피아니스트가 노래가 별로 없어요. 네, 제가 자주 부르는 노래들이, 그러니까 노래방 가서 자주 부르는 노래들이 별로 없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아, 어, 어, 고르다 고르다 예, 어쩔 수 없어서 봄봄봄 부르게 됐습니다. 어쨌든 여러분 천 분, 천 명 구독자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또 이천 명, 삼천 명, 만 명, 이만 명 될지는 모르겠지만, 네, 됐으면 좋겠는데 될지 모르겠지만, 어, 혹시나 또 이루게 된다 그러면 반드시 또 새로운 거, 또 더 좋은 컨텐츠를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꼭 찾아뵐 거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바로 한번 재롱잔치 한번 즐기러 가보실까요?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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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 왔네요. 우리가 처음 만났던 그때의 향기 그대로. 그대가 앉아 있었던 그 벤치 옆에 나무도 아직도 남아있네요. 살아가다 보면 잊혀질 거라 했지만 그 말을 하면 안 될 거란 걸 알고 있어서 그대여 너를 처음 본 순간 나는 바로 알았지. 그대여 나와 함께 해줘 이 봄이 가기 전에. 우리 그만 참아요. 이제 더 이상은 망설이지 마요. 아팠던 날들은 이제 뒤로 하고 말할 거예요.
그대여, 너를 처음 본 순간 나는 바로 알았지. 어. 그대여, 나와 함께 해줘 이 봄이 가기 전에. 봄봄봄봄 보보봄봄봄 보보봄봄봄 보봄봄 보봄봄봄봄 보봄봄 봄봄봄봄 보보봄봄봄 보보봄봄봄 보봄봄 보봄봄봄봄 보봄봄.
<coughs> 어우, 죄송합니다. 어우, 지금 아직 지금 주사 맞고 와가지고 주사 맞고 지금 약 먹고 이래서 지금 원래는 말을 하지 말라 그랬는데 목 쓰지 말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의사 선생님 말씀하셨는데 <clears throat> 어디 그냥 넘어갈 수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좀 이상했죠. 많이 허접했던 거 압니다. 그냥 재롱잔치라고 봐주세요. 재롱 떨었다고 봐주시면 좋겠고요. 네, 감사한 마음을 이렇게나마 전달하겠다는 거, 네, 요것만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몸이 좀 아파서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뭐 길어봐야 하루 이틀입니다. 길어봐야 하루 이틀 좀 쉬고 약 먹고 맛있는 거 먹고 이렇게 해서 푹 쉬면 금방 나을 거니까요. 조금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제 옛날 영상들도 많으니까 옛날 영상들도 좀 시청해 봐주시면 아, 제가 얼마나 허접했는지, 아, 제가 이거 이래가지고 어? 뭘 해먹겠어? 뭐 이런 정도의 <laughs> 그런 영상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금방금방 더 좋은 영상 가지고 돌아올 테니까요. 아무튼 천 분, 천 명 구독해주신 여러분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